이거 설명을 하면서 좀 맞춰볼게요. 이온결합인데, 음, 자, 이게 염화나트륨 용융액이라고 써져 있는데, 염화나트륨에 뭐 엔에이씨엘이잖아요. 그게 플러스 마이너스잖아요. 그래서 플러스 쪽으로는 씨엘 마이너스가 끌려가는 거고, 엔에이 플러스는 이제 마이너스 극으로 끌려가는 거고, 그래서 얘가 여기 마이너스에서 전자를 제공해 주기 때문에 전자 받아서 나트륨 되는 거고요. 요거는 이제 씨엘 마이너스가 전자를 뺏겨요. 전자 두 개를 뺏깁니다. 그러면 씨엘 투가 되는데 그럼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야 되죠. 뭐 요런 반응이 일어나요. 그래서 플러스극에서 전자를 잃는다. 예, 이게 맞아요. 그렇죠? 마이너스극에서 염소기체 발생한다. 마이너스극에서는 이제 엔에이가 이제 요런 게 나오는 거고요. 근데 이게 사실 뜨거운 상태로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하여튼 액체 상태로 나오긴 할 텐데. 자, 이온 결합이 형성될 때 전자가 관여한다라는 걸 알 수 있는 실험이고, 전기 분해가 되기 때문에 수용액 상태에서도 위와 같은 반응이 진행된다. 아닌데, 수용액으로 하면은, 음, 씨엘 투는 나오는데 사실 물이 전기 분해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극에서 수소가 나와요. 수소가. 뭐. 하여튼 물이 좀 방해를 하는 거, 물이 방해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물도 전기 분해되잖아요. 물도. 예, 그래서 요 똑같은 반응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용융액으로 하는 거예요. 용융액으로. 팔백 도씨 이상으로 가열해 가지고 녹인 상태로 해야 됩니다. 고체는 전기가 안 통하니까 용융액으로 해야 되는 거죠. 답은 이 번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다 이거죠. 가열하면서 한다 이거죠. 실제로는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는 물을 전기 분해하는 거예요. 물을. 예. 물을 전기 분해하는 거고, 물은 공유결합 물질이죠. 예. 그러니까 이온결합 물질도 전기 분해가 되고요. 공유결합 물질도 전기 분해가 되고. 자, 여기, 여기에 이제 산소가 이렇게 쌓이는 거고, 이건 수소가 쌓이는 거고. 이거는 물론 외우셔도 되긴 하는데, 그러니까 마이너스 극에서는 이제 수소가 전자를 받아서 얘가 돼요. 근데 지금 상태에서는 이해가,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왜, 얘가 왜 이렇게 되는지. 왜냐하면 우리가 전기음성도라는 걸 배웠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전자가 쏠려요, 이쪽으로. 얘가 델타 마이너스야. 그러니까 델타 마이너스인 애는 플러스극으로 끌려가서 전자를 뺏기는 거고, 얘는 이제 델타 플러스예요.
그러니까 플러스인 애가 마이너스 극에서 전자 받아가지고 나오는 겁니다. 예, 그죠? 얘가 왜 마이너스 극에서 수소가 발생하고 왜 플러스 극에서 산소가 발생하는지 뭐 알 수 있어요. 어. 중학교 때부터 이렇게 원래 외웠어야 되잖아요, 이거를. <clears throat> 하여튼 물은, 순수한 물은 전기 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를 섞는 거죠, 얘를 전해질로. 그렇지 않은 거 이거 맞고, 가에서 플러스 극에, 음, 얘 플러스 극에서는 이제 씨엘 투 이렇게 발생해야 돼요. 음. 근데 걔가 황록색 기체냐, 이거는 알긴 알아야 되는데 이게 맞아요. 예. 염소 기체가 이제 자극성이면서 황록색 기체입니다. 나의 A는 산소 기체, 이게 틀렸네요. 예, B는 수소 기체다, 이게 틀렸고, 나에서 수산화 나트륨 대신에 황산 나트륨 넣어줘도 된다. 이거 돼요. 예. 사실 안 되는 게 있는데 뭐 그거는 이제 화투에서나 배울 법하고, 예, 황산 나트륨 같은 거 넣어줘도 됩니다. 음, 그러니까 염소 같은 거 넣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염소. 염소는 산소가 안 나오고 염소 기체가 나와요. 예. 요, 요거에선 반대인데. 하여튼 이거는 됩니다. 두 실험을 통해 입자들이, 어, 입자들 사이에 결합은 전자가 관여하는 걸 알 수 있다. 이거는 이제 전기분해가 되니까. 음, 삼 번이 답이고요. <clears throat> 어, 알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이온결합 물질이고, 음. 근데 여기에 공유결합하고 이온결합 물질이네. 예. 뭐 이럴 수도 있어요. 이런 거는 이제, 음, 뭐 리튬 정도 되네요. 그 리튬에, 어, 수산화 리튬, 이게 이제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런 거죠. 이렇게. 여기는, 여기는 지금 수산화 리튬이지. 그러니까 공유결합도 하나 있고 이온결합도 하고, 예. 뭐 전체적으로는 금, 이온결합 물질이다 이렇게 말하면 되는데, 원자 A의 원자가 전자수는 한 개죠. 예, 왜냐하면 플러스 일가이기 때문에 지금 B 마이너스 C에서 B는 octet 규칙을 만족한다. 그림에도 나와 있지만 octet 규칙을 만족하는 겁니다. 여덟 개. 이게 이제 수산화 이온인 거죠. 예, C는 헬륨과 같은 전자 배치를 갖는다. 맞죠? 두 개니까. 어. 오 번이 답이고요. 자, 얘는 전자를 하나 뺏겨서 얘가 됐다. 예. 그러면은 뭐 칼륨 이온 같긴 하네요, 지금. 음.
수소, 리튬, 나트륨, 칼륨. 칼륨 이온이겠네, 얘는. 얘는 아무튼 전자 하나 얻어서 됐습니다. A와 B가 서로 다른 주기의 원소이다. 그러니까 얘는 원래는 이제 사 주기였던 거죠. 하나 뺏겼고, 얘는 이제 삼 주기가 맞고. A, B는 액체 상태에서 전류 흐른다. 이온 결합 물질 액체 상태에서 전기 흐르고요. 화합물 A, B는 힘을 가해도 부서지지 않는다. 아니, 이온 결합 물질 잘 부서집니다. 예, 단단하지만 잘 부서진다. 사 번. 자, 원자가 이온이 됐을 때 이온식, 원자가 전자수 및 총 전자수를 나타낸 것이다. 이렇게 써 있는데, 음, 가와 나의 화합물은 이거다. 예, 가와 나는 에이 투 비라고 써야 되죠? 음, 맞죠? 예, 왜냐면 일가 마이너스니까. 가와 라의 화합물은 공유결합 물질이다. 예, 가와 라. 이온결합이죠? 플러스 마이너스. 나와 다의 화합물의 녹는 점은 가와 라의 화합물보다 높다라고 되어 있는데, 나와 다는 이가 이가고 가와 라는 일가 일가잖아요. 얘네 녹는 점이 더 높죠. 예. 결합력이 더 세니까. 응? 답이 없나요? 가와 라의 화합물은 공유결합물입니다. 가와 라, 가와 라, 가와 라 아닌데. 가와 나의 화합물은 에이 투, 에이 투 비다. 맞는데. 나와 다의 화합물의 녹는 점은 가와 라의 화합물의 녹는 점보다 높다. 맞는데. 뭐 저지? 가와 나의 화합물. 아, 이게 틀렸나? 어, 이게 두 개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답이 없나? 답이 틀린 것 같네요. 지금 답은 삼 번으로 되어 있는데, 잠깐만요. 에이 투 비다. 맞는데, 음, 지금 몇 번이었죠? 오 번이었죠? 음. 어, 이게, 이거는 순서만 잘못된 건데, 이거는 뭐 답은 디귿으로 되어 있는데요. 혹시 본인은 몇 번 골랐어요?
저는 그냥 오 번 했거든요.
오 번 골랐어요? 어. 이거는 뭐 틀렸다고 하기가 애매하네요. 그러니까 뭐 이걸 굳이 쓰자면 이렇게 써야 돼요. 비에이투라고. 양이온 먼저 쓰기 때문에. 뭐 그러긴 한데 답안지는 그렇게 써져 있는 것 같진 않은데 지금 답안지에 뭐라고 써있지? 음... 비에이투라고 써져 있네. 음... 이거는 좀 그렇다.
에프 투 엠지라는 화합물이 존재하는데
네?
에프 투 엠지라는 화합물이 존재해요.
예, 그러니까 뭐 이거는, 이거는 얘가 틀린 게 아니라 이거는 순서만 잘못된 거예요.
이분화라고.
예. 그러니까 당연히 존재하고 뭐, 뭐, 뭐 이런 거죠, 이런 거. 근데 이거는 이제 순서만 잘못됐어요. 그거는 그냥 생각에는 너무 뭐 이거 그냥 하여튼 삼 번으로 일단 하시고요, 답을. 예. 요거는 음, 개수는 뭐 틀린 게 아니야. 예. 그래서 이거는 그냥 비에이투라고 쓰긴 해야 돼. 예. 양이온 먼저 쓰는 건 있습니다. 쓸 때. 원래 양이온 먼저 쓰는 건 있어요. 그 다음에 육 번. 어, 위 자료에 대한 해석. 이온 사이 거리가 가까울수록 결합력이 큽니다. 이거는 이제 같은 일가들끼리 비교하는 건데 가까울수록 녹는 점이 높잖아요. 결합력이 크다라는 거죠. 결합력이 크니까 그 서로 분리시키려면 에너지가 더 많이 필요하다는 거죠. 이온의 전하량은 녹는 점에 영향 미치지 않는다. 아니고 뭐 이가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얘네들이 훨씬 크죠. 얘네가. 이온 결합력이 클수록 녹는 점은 낮아진다 라고 돼 있는데 아니죠. 이온 사이 거리가 가깝고 전하량이 클수록 녹는 점 높다. 이게 맞죠. 답은 이 번이고요. 그 다음에 이온 결합으로 이루어진 네 가지 물질이다. 어, 반지, 이온 반지름은 A, 뭐, A 마이너스가 B 마이너스보다 높, 크다로 됐는데 요 둘을 비교하면 되죠. 일가끼리. 근데 지금 핵간 거리가 얘네가 더 어, 멀어요. 그러니까 B 마이너스가 더 큰 거죠. A 마이너스가 큰 게 아니라. 어, 왜냐면 나트륨은 그대로 둘 다 동일하기 때문에.
이온 결합력은 씨오가 디오보다 크다라고 돼 있는데 지금 얘가 더 짧죠? 짧고 녹는 점도 높죠? 어, 그래서 씨오가 더 큰 게 맞죠? 이온의 전하량보다 핵간 거리가 더 큰 영향을 미친다라고 돼 있는데 그렇진 않죠. 왜냐면 요거는 조금밖에 차이 안 나지만 음, 얘네들은 이제 훨씬 많이 차이 나기 때문에 예, 이온의 전하량이 더 큰 영향을 주는 겁니다. 답이 이 번이고요. 그 다음에 이온 결합 형성할 때 핵간 거리에 따른 에너지를 나타낸 것이다. 예. 알 제로는 M의 원자 번호가 클수록 작아진다라고 되어 있는데 더 멀어지죠. 예. 그러니까 씨엘은 고정을 하고 뭐 요쪽에 붙이는 애를 좀 더 원자 번호 큰 거를 붙이면 음, 거리가 더 멀어지죠. 예, 틀렸고, 이온으로 분해될 때 필요한 에너지는 엔에이씨엘이 케이씨엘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는데 엔에이씨엘이 더 크죠. 예, 왜냐면 Na 밑에 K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어? 그럼 얘가 더 짧으니까 에너지 더 많이 필요해요. 어. 그 온도가 더 높죠. 이건 맞고요. A 구간에서 정전기적 반발력이 인력보다 우세하다. 아닌데 정전기적 반발력은 이렇게 증가하고 어, 이오, 그 인력은 이렇게 감소하는데 이걸 두 개 합쳤을 때 인력이 더 우세한 거예요. 인력이. 예. 가까워지고, 가까워져야지 안정해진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요 구간에서는 인력이 우세한 거고 요쪽에선 너무 가까워지니까 반발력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이제 가장 낮은 에너지 상태를 가진 그 거리를 유지를 하는 겁니다. 답이 이 번이고, 자, 그래서 요게 이렇게 가까워지고 있네요. 음. 이거를 왜 이렇게 그렸을까? 음, 기체 상태여서 그러나? 기체 상태에서 저렇게 그렸나? 에너지가 영에 가까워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이게 생성되는 과정이다. 예. 얘 대신에 이거를 사용하면 델타 E는 증가한다. 예, 요 값이, 차이 값이. 얘는 이거를 사용하면 이 델타 E는 증가하죠. 왜냐하면 얘, 얘는 고정이고 나트륨은 고정이고 Cl 마이너스보다 플로린 마이너스가 더 핵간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결합력이 더 셉니다. 그 델타 E 증가하는 거 맞고요. 엔에이씨엘 기체 상태에 나트륨 기체랑 염화이온 기체가 될 때 델타 E만큼 에너지가 필요하다. 뭐 그런 그림이지 지금. A에서는 두 이온 사이 거리가 가까워져 여기 정전기적 인력이 반발력보다 크다. 예, 반발력이 큰 구간입니다. 요거보다 안쪽은 반발력이 큰 구간이에요. 예, 틀렸고요. 다음은 삼 번. 십 번에 양이온과 음이온이 결합할 때 이온 사이 거리 R하고 음, 관계인데 A에서 인력이 크죠. 인력. 여기는 인력이 크다. 여기는 B에서는 이온 결합이 형성된다. 아, 여기가 이온 결합 형성한 지점, 형성되는 지점입니다. 양이온과 음이온 사이 거리가 가까울수록 안정하다. 그러니까 무조건 가까운 건 아니죠. 예. 원래 그, 어, 그냥 쿨롱의 법칙만 이, 이해를 하자면 거리가 가까울수록 안정화될 것 같지만, 예, 무조건 가까운 게 아니에요. 예, 이 거리를 유지를 해야 되는 겁니다. 예, 답은 이 번이고요. 요거는 잘 정리해 놓으시고.